안녕하세요. 9월 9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독이 되는 채소를 넣어 그 국을 먹을 수 없게 되었다. 그들이 언제 흉년 때에 뭘 더 넣었습니다. 이렇게 음식을 다 버리게 됐다는 거죠. 엘리사는 가루를 넣어 독이 사라지게 했습니다. 그 다음 문장, 처음 만든 보리떡 20개와 자루 담은 채소를 받은 자루에 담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100명이 먹을 수 있게 되었다. 왜요? 먹고 남을 거라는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항상 충분한 공급. 항상 충분한 공급이라고 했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엘리사는 독이 든 국의 독이 사라지게 했고 하나님 말씀대로 보리떡 20개로 100명의 사람이 먹게 했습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이란 주제로 그때는 흉년입니다. 공급해 먹는 엘리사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은 독을 없애서 먹을 뿐만 아니라 나누는 대로 모두 먹게 되었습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흉년은 먹을 것이 없는 때이다. 나라는 그들의 악으로 인하여 기근 가운데 있게 되었고 그나마 있는 조그만 것에 독이 있는 채소를 넣어 먹을 수 없게 되었다. 엘리사는 그 독을 제거하여 먹을 수 있게 하였다. 떡도 100명이 먹을 수 없는 상황, 없는 양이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나누면서 모두가 먹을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흉년 가운데서도 자, 흉년의 속에서 모든 게 부족합니다. 그러나 부족함이 없게 되어지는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질문과 적용입니다. 엘리야를 기근 가운데 먹을 것을 제공하듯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모든 사람들의 필요를 조금씩 채워가시는 것을 본다. 그 능력을 통해 하신다. 마치 광야를 지날 때 만나를 공급하시고 물을 반석을 통해 공급하시는 것 같이 보인다. 하나님께서 항상 공급자 되시는, 그죠? 공급하시는 공급의 방법, 공급의 원리는 항상 공급하시는 필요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죠. 공급의 원리가 하나님이죠. 이거는 이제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결론이 되는 겁니다. 음식이 있지만 독이 있으므로 먹지 못하듯이 하나님 주신 만물이 있지만 그들이 악으로 인해 누리지 못한다. 그리스도의 피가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는 역할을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만물을 누리게 하신다. 그렇게 했습니다. 예, 예수님이 우리 죄를 흉년의 보통 이제 그 흉년의 원리는 그들의 죄로 인함이고, 죄로 인해서 또 가난이 있고, 그러나 또 그 죄를 용서하심이란 또 만물을 회복하게 하심이라고 하는 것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출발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출발하는 것이 풍성한 삶의 시작이라고 여겨집니다.